부자들은 나이 들어서도 절대 이런 행동 안 해요. 왜냐하면 이게 가난해지는 지름길이라는 걸 너무 잘 알거든요. 첫 번째, 감정대로 소비해요. 기분 풀려고 쇼핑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결제부터 눌러요. 이건 부자들이 제일 먼저 끊는 습관이에요. 두 번째, 경제 이야기를 피해요. 돈 얘기하면 더러워 보일까봐 피하는데요. 부자들은 돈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요. 공부하고 대화해요. 세 번째, 남 따라 투자해요. 카톡방 보고 부동산, 지인 말 듣고 코인. 부자들은 절대 남 말만 믿고 움직이지 않아요. 네 번째, 자기 소비를 몰라요. 한 달에 어디에 얼마나 쓰는지도 모르면서 왜 돈이 안 모이는지 몰라요. 부자들은 숫자로 자신을 관리해요. 다섯 번째, 시간은 싸고 돈은 아깝다고 생각해요. 시간은 막 쓰고 돈은 아껴요. 그런데 부자들은 시간을 돈보다 더 소중히 여겨요. 지금 당신은 이 중 몇 가지나 하고 있나요?